Left는 os subfibulae 있고 stress view상에 instability가 약간 있고, right도 instability가 약간 있고, valgus stress에서는 보이지 않고, lateral anterior draw에서는 left도 os trigonum이 있고 right도 os trigonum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초음파 검사를 시행하겠습니다.
환자분이 ankle이 전반적으로 이제 아프시다 그래서 stress view에서도 어쨌든 normal인지 instable인지는 모르지만 약간 varus stress에서 한 8도에서 한 12도 그 사이로 이제 벌어지는 것처럼 보여서 이제 초음파를 또 확인을 하는데요. 지금 딱 환자분 힘 쭉 빼보세요. 이 포지, 아니, 이렇게, 예, 약간만 이렇게 힘 쭉 빼세요. 그냥 이 자세에서 ATFL을 딱 됐을 때는 원래는 이제 그 laxity가 어느 정도 없어야 됩니다. 타이트 해야 되는데 지금 laxity가 없이 그냥 어느 정도 타이트, 약간의 굴곡이 있다고 해야 되나요? ATFL에. 그죠? 이 정도면은 제 판단으로는 normal이라고. 왜냐면 fiber 자체도, 이건 fiber 자체도 뭐 tear됐다가 다시 힐링된 그런 fiber가 아니고 어느 정도 normal fiber입니다. 이 정도 fiber도. 예, 그리고 그 다음에 neutral position으로 바꿔볼게요. Neutral position으로 이렇게 쭉 바꾸면 약간의 laxity가 생깁니다. 약간의 이렇게, 예, 약간 laxity가 생기죠. 이거는 정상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full supin에서 하면 타이트해지죠. 타이트해집니다. 예, 이게 타이트한 게 보이시죠? 이렇게 타이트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혹시라도 이제 이쪽도 instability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제 anterior draw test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한번 카운트 한번 해줘 볼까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약간 이제 neutral plantar flexion을 한다. Heel neutral, 약간 plantar flexion 힘 빼보세요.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당겨보는 겁니다. 이렇게 쭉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이 정도면 밀었을 때는 약간 laxity가 있고 당겼을 때는 정상인데 ankle이 빠진다는 느낌을 전혀 받진 않잖아요. 그럼 아, 이거는 lateral ankle instability보다 그냥 normal에 가까운 finding이구나 라고 이제 어느 정도 결론을 내릴 수 있고요. 그래서 synovitis 증상이 있다 그래서 혹시 몰라갖고 이제 이 이제 color Doppler도 보면은 이제 정상이고요. 그리고 anterior 쪽에도, ankle anterior 쪽에도 쭉 보면 예, joint fluid가 전혀 없습니다. Joint fluid가 전혀 없죠. 전혀 없고, 여기 요 까맣게 보이는 건 joint fluid가 아니고 cartilage입니다. Cartilage 까맣게 보이는 거. 이게 하얗게 보이는 게 subchondral bone이고요. 이 까맣게 보이는 거 한 1mm 정도 두께 정도 되네요. 여기 보니까 1mm 정도. 여기 약간 2mm 좀 안 되려나요? 1.5mm? 그래서 1mm 정도 되는데, 이거는 이제 talar body cartilage입니다. 그래서 dorsiflexion, plantar flexion, dorsiflexion, plantar flexion. Soft tissue도 dorsiflexion 할 때 쏙 빠져나오잖아요. Joint에서. 이거는 impinge가 없다는, soft tissue impinge가 없다는 얘기고요. Fluid도 없어서 깨끗합니다. Fluid 없어서 깨끗하고, 도플러로 봐도 살짝 뗐을 때 정상 artery, 그리고 여기도 정상 vascularity, 예, 정상 vascularity. 이거 빼놓고는 깨끗하면 이제 괜찮고. 아파요?
왼쪽이
자주 접질려거나 아픈가요?
왼쪽을 많이 접지르긴 해요.
왼쪽은 예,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오른쪽은 그냥 짱짱한데 왼쪽은 이 환자분은 os trigonum이 os subfibulae 있고요. 자주 접질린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힘 쫙 빼고 약간 plantar flexion에서 약간 internal rotation 되어 있는 힘을 쫙 빼면 이렇게 되거든요. 요때 이렇게 딱 갖다 대면 laxity가 없어야 됩니다. Laxity가 없어야 되는데 여기 보면 살짝 wave가 져 있죠. 웨이브 전 이게 이제 ATFL의 superior fiber입니다. Superior fiber. 이제 probe로 살짝 inferior 내리면 inferior, 예, os subfibulae입니다. 여기에는 이렇게 붙어 있고 이렇게 붙어 있죠. 근데 wave가 살짝 져 있죠. 이게 뭐냐면 os trigonum의 간격 또는 여기 이제 요 사이에 이제 자라면서 이 간격만큼 얘가 이게 딸려 내려오면서 얘가 이제 약간 웨이브가 지는 겁니다. 그래서 환자분은 자꾸 접질리면 여기 os trigonum과 fibula tip 사이에서 증상을 유발할 수가 있고, 이제 여기가 쉽게 tear가 되면서 elongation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원래는 요 포지션에서는 여기가 laxity가 있으면 안 됩니다. 이거는 이제 neutral position으로 바꾸면 laxity가, 힘 빼보세요. 아니 그냥 힘 빼보세요. 쭉 되면 안으로 쑥 들어가는 게 보이죠. 그죠? 이건 이렇게 짧아진 거죠. 여기에서는 elongation 된 거고. 그래서 full supination을 시켜볼게요. Full supination을 시키면 full supination 시켰어도 약간 웨이브가 져 있죠. 이거는 이쪽은 좀 elongation이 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counter traction에서 anterior draw를 해볼게요. Anterior draw는 여기서는 varus valgus는 하고 약간만 5도 10도만 plantar flexion 한다면 이 상태에서 쭉 이게 빠지는 게 보이죠? 아까 전랑 틀리게 쭉 안 보이니?
쭉 빠지잖아요, 그죠? 예, 쭉 빠집니다. 그래서 이분은 오른쪽은 빠지는 게 안 보이는데 왼쪽은 이렇게 쭉 빠집니다. 환자분도 이렇게 뚝뚝하게 느껴지시죠? 네. 예, 예. 그래서 왼쪽은 instability가 있고 symptomatic os subfibulae가 있고 자주 접질린다 그러면 이제 이 os subfibulae 제거하고, 인대는 이 정도면은 두께는 괜찮아요, 실질은. 그래서 이거 제거하고 MBO로 repair해서 단축시켜서 repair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